안녕하세요. CPRI 채용 전문면접관 자격 인증 과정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과 함께 채용 면접 전문가로 성장하는 여정을 시작해 볼 텐데요. 여러분은 혹시 이런 고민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면접을 보는 입장이 아니라 평가하는 입장에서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 전문 면접관으로 활동하려면 무엇을 알아야 할까? 전문 면접관 자격증을 따면 실제로 어떤 기회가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해보신 적이 있다면 정말 잘 오셨습니다. 이 강의를 듣는 순간 여러분은 이미 한 발 앞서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수강하실 교육 과정은 5개 챕터, 총 20개 강으로 구성되어 있는 현장 중심 강의로 진행됩니다. 또한 수강생 여러분에게 별도 제공되는 실전 활용 예시들을 통해 최근 실제 진행된 공공기관들의 채용 공고를 살펴보고 가상 지원자에 대한 구조와 면접 질문을 직접 만들어 보게 됩니다. 그리고 베테랑 전문 면접관들이 엄선하여 제공하는 면접 질문 노트는 최근 3년간 면접 현장에서 실제로 가장 많이 사용했던 면접 질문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본격적으로 면접관 활동을 하실 때에 매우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수강하시게 될 동영상 교육과정은 국내 최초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국책기관인 한국직업능력연구원 등록 민간 자격증 CPRI 채용 전문면접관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한 교육과정입니다. 물론 자격증 인증시험도 온라인으로 편하게 응시하고 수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동영상 교육을 통해 여러분들은 공공기관, 정부부처, 주요 기업에서 실시하는 채용 전형의 면접위원으로 참여할 수 있는 첫걸음을 떼시게 됩니다.
어느 정도 전문 면접관으로서의 경력과 경험을 쌓으시면 주요 기관의 임원 영입 등을 위한 인재추천위원이나 각급 학교의 입학사정관, 향후 직업군인 모병심사관 등으로 활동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밖에도 크몽이나 숨고, 당근마켓과 같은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면접 컨설팅이나 자소서 개별 코칭, 크리에이터로 활동하실 수도 있고, 민간기업이나 공공부문 기관의 사내면접관 교육 전문 강사 등 여러 분야에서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이러한 활동들은 전문면접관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 주어지는 보수나 기회 자체가 큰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외부 전문면접관을 의무적으로 채용 면접에 참여시켜야 하는 공공기관의 대부분은 자격증 보유 면접관을 우선하여 추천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충분한 경력과 경험을 가지고 직장에서도 상당한 직책을 수행하셨지만 전문면접관 자격증 보유 요건을 충족하지 못해 채용 전형에 참여하지 못하는 사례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전문적인 면접 컨설팅이나 강의를 요청하는 개인이나 단체도 마찬가지겠지요?
네, 그렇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은 CPRI 전문면접관 자격증을 취득하신 후 각자 자신의 여건과 관심에 따라 여러 분야에서 활동을 하시게 될 텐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활용하시고 참여하실 수 있는 분야가 바로 공공부문의 채용 분야 평가위원입니다. 통상 공공부문이라고 하면 정부 부처 및 지자체와 산하기관, 공기업, 금융기관 등을 들 수 있습니다.
공공부문의 채용 규모는 자료에서 볼 수 있듯이 연간 약 2만 5천 명 정도로 예상됩니다. 또한 채용 전형 시, 즉 서류 전형이나 면접 전형을 진행해야 할 때 50% 이상의 외부 면접관이 참여하는 기관의 수는 2025년 1월 현재 약 1,500개 이상의 기관으로 파악됩니다. 기관에 따라 편차가 있겠지만 3대1 정도의 경쟁률을 적용해 본다면 연간 약 7만 5천 명 정도의 지원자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이야기죠.
정부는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공공부문 채용 비리를 엄단하겠다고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공정채용법 등 관련 법령과 후속 대책 방안들을 계속해서 발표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대통령 직속 국민권익위원회에 채용비리통합신고센터를 설치하여 채용비리에 대한 사전 예방은 물론 비리나 부정행위가 적발된 기관과 관련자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공정채용 관련 가이드라인은 공공부문 채용전형평가에 평가위원 50% 이상 외부 면접관 참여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 공공부문뿐만 아니라 민간기업으로도 급속히 확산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것은 앞으로 여러분에게 많은 면접관 참여의 기회가 열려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채용 과정을 통해 공정과 상식이라는 우리 사회의 가치를 지켜내야 할 무거운 책임도 함께 지워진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이 전문 면접관에 대한 관심과 흥미, 그리고 열정을 가지고 앞으로 사례 위주로 구성된 동영상 강의를 차근차근 따라오신다면 어렵지 않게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무엇보다 전문 면접관으로 활동하는 것은 현재 직장에 다니시고 있거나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 혹은 은퇴를 앞두신 분, 아니면 이미 은퇴를 하신 분이라도 자신의 일정 내에서 얼마든지 원하는 조건에 부합하는 기관의 채용 전형에 참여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혹은 지금 당장 전문 면접관으로 활동하지 않더라도 미래를 대비하거나 현재 자신의 업무나 취업하고자 하는 직종의 직무 역량 개발이나 스펙을 쌓기 위해 요즘 20, 30대 젊은 층에게도 관심이 아주 많은 자격증이기도 합니다.
앞으로의 교육 과정 중에도 언급되겠지만 수입적인 측면도 무시할 수 없겠죠? 기관에 따라 조금 편차가 있긴 하지만 면접관 수당이 하루 전일 8시간 기준으로 60만 원에서 많게는 80만 원 수준이니 결코 적지 않은 금액이지요. 약 1,500여 곳이 넘는 공공부문 기관이 우리 전문 면접관들을 필요로 하고 있고요.
공정채용에 대한 이슈와 사회적 관심이 날이 갈수록 커지는 시대. 남보다 먼저, 남보다 경쟁력 있는 면접관이 되기 위해서는 CPRI 전문면접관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이 필수적이겠네요. 참고로 CPRI 채용 전문면접관 자격인증 시험의 신청과 자격 취득 후 전문면접관 DB 등록은 CPRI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존경받고 빛나는 나의 두 번째 인생 직업이라는 카피에 딱 어울리네요.
꼭 기억하십시오. 면접관은 단순히 질문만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지원자의 강점과 가능성을 발견하고 조직에 가장 적합한 인재를 선발하는 전문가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도 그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전에서 빛을 발하는 채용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첫걸음. 준비되셨나요? 자, 이제 시작합니다.